오름 하나를 오르며 나누는 꿈 이야기 하나. 사계절의 마스코트죠. 아들하고 며느리하고 사위는 미워도 손주는 귀엽죠. <laughs> 네, 사계절의 마스코트입니다. 마음은 항상 10대죠. 실제 나이는 40대, 50대, 60대가 되더라도 마음만큼은 항상 10대입니다. 10대 청소년들이죠. 산을 왜 오르는 걸까요? 글쎄요. 산이 있기 때문에 산을 오른 것이 아닐런지요. 산을 오르는데 과연 이유가 있을까요? 그냥 오르는 게 산이 아닐까요? 오름을 오르다 보면은 멋진 자연이 그려주는 그림 앞에 아, 그림 참 잘 그렸구나. 아, 풍경화 참 잘 그렸구나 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. 예, 요 밑에 사진에서 대장님께서 하품을 하시는 건가요? <laughs> 네, 이거는 어찌 보면은 이제 산을 오르다가 꼼짝마 손들어 움직이면 쏜다 라고 해서 두 팔을 이렇게 번쩍 드는 것 같은 느낌이 들기도 합니다. <laughs> 예, 오름을 오를 때는 항상 산불을 조심해야죠.